안녕하세요. 슈비네 일주일의 슈비입니다. 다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여자친구의 신곡 해야 네일 아트를 준비했어요. 뮤직비디오도 살짝 참고했고 평소 생각하던 여자친구의 그룹 색깔과 이번 타이틀곡에 어울리는 느낌을 손톱에 담아보려고 노력했어요. 제일 먼저 베이스로 더페이스샵 트렌디 네일즈 오알 이백이 얌전한 코랄 색상을 발라줄게요. 총 세 콧을 발라줄 건데요. 아주 아주 연한 핑크 색상이기 때문에 얇게 세 콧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웨이크메이크 nail gun effect 공일 오로라를 사용해 줄 거예요. 글리터를 트레이에 덜어주고 투명 색상과 섞어서 사용해 줄게요. 전체적이 아니라 불규칙적으로 발라줄 거예요. 지그재그나 군데군데 발라주시면 됩니다. 글리터의 진하기 역시 불규칙할수록 예쁜데요. 빛에 따라 반짝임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부분은 옅고 어떤 부분은 진하더라도 그로 인해 더욱 자연스러운 반짝임을 보실 수 있어요. 잘 건조시켜주세요. 이제 또 다른 글리터 제품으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줄게요. 네이처리퍼블릭 컬러 앤 네이처 네일케어 엔제이 일사오공 미러 탑코트 제품을 사용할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반짝임이 진짜 예쁜 제품인데 조명이 부족해서 카메라에 그대로 담기지 않아 아쉽습니다. 이 글리터는 홀로그램 같은 느낌이라 빛의 각도에 따라 색이 달라져요. 이 제품도 역시 규칙적이기보다는 불규칙적으로 칠해주셔야 예쁘게 완성됩니다. 하지만 한쪽으로 두껍게 뭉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발라주셔야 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 실물로 보면 홀로그램 느낌이 제법 나는데 화면상으로는 표현이 안 되네요. 조명을 비췄는데도 반짝임은 조금 잘 보이는데 홀로그램은 그닥 눈에 띄지 않네요. 건조 후 네일과 어울리는 스티커로 포인트를 줄게요. 파츠와 스티커를 준비한 후 시작할게요. 이 동그라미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 더페이스샵 트렌디 네일즈 아트 스티커 일이 골드 스터드 제품이에요. 스티커의 끝부분을 살짝 잘라낸 후 손톱 가운데 부착해주세요.
다음은 적당한 파츠를 고른 후 네일 글루를 묻혀 손톱에 부착해줄 거예요. 이제 주변에 글리터를 부착하여 마무리해줄게요. 스킨푸드 네일비타 알파 에이지엘 공팔 나이트 실버 제품을 이용할게요. 트레이에 제품을 덜어내고 실버 색상 글리터를 골라 미리 부착했던 스티커 주변에 자유롭게 부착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신비로운 느낌을 표현하고 싶었는데 나름 잘 표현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top coat를 발라줄게요. Top coat는 두 종류를 사용할 거예요. 첫 번째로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네일 롱샤인 top coat를 발라줄게요. 롱샤인 top coat가 묽은 제품이라 이 제품으로는 결을 정리한다는 느낌으로 살짝만 발라주시면 됩니다. 잘 건조시켜주시고 두 번째 제품을 발라줄게요. 아리따움 메가 top coat 제품을 바를 거예요. 지속력을 위해 두 콧 정도 발라줄게요. 이렇게 여자친구 신곡 해야와 어울리는 신비로운 느낌의 네일 아트가 완성되었어요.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실물이 훨씬 예쁘기도 하고 간단해서 별도로 브러쉬가 없어도 해볼 만한 네일이에요. 오늘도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이나 요청사항 또는 기타 다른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행복한 일주일 되세요. 안녕!